예, 반갑습니다. 남동구 꿈드림 학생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이제 고등 17강입니다. 문제 풀이하고 있었는데요. 마저 저번 타임 때 하던 거 마저 이어서 풀도록 할게요. 자, 물 한 모금 하고. 자, 여기서부터 잠깐만요. 예, 6번까지 풀려 있으니까 7번부터 풀게요. 7번 보시면, 아이고, 기출이다. 그지? 재작년 1회 기출이래요. 자, 다항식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3이 x 플러스 1로 뭐라고 써있습니까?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누어 떨어진다 기억나십니까? 예를 들면 전에 한번 했던 건데 또 할게요. 한 번 더. 예를 들어서 15는 3으로 나누면 몫이 5이고 나머지가 0이죠. 이런 상태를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15가 두 수의 곱으로 뭐야? 분해가 된다는 거예요. 나눈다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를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3이 x 플러스 1로 나누었으니까 뒤에 뭐가 붙겠어요? 몫이 붙을 거야. 그죠? 그러면 둘이 곱해서 얘가 되는 게 또 되는 거잖아. 그지? 3 곱하기 5는 15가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 x가 있고 여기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됩니까? x제곱이 있기 때문에 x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 3이 1과 여기 네모 여기에 곱자리죠? 곱해서 마지막에 나오는 거잖아. 근데 플러스 3 나왔으니까 여기 뭐가 될 수밖에 없지? 플러스 3이 될 수밖에 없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몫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나누는 수고. 그럼 다시 얘네들을 곱해서 원래대로 돌리면 a 값이 나오겠죠? 전개해 볼게요. 전개하면 x제곱, 그죠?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1x, 이렇게 곱하면 3x, 즉 몇 x입니까? 4x. 멈출게요. 얘가 a니까. 답은 4번입니다. 어렵지 않았죠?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게 뭐 한 거야 우리 지금? 인수분해죠, 인수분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그 다음 18번. 자, 물 한번 더 먹고. 자, 다음 물음에 답해라. X제곱, x제곱분의 1은 3일 때 세제곱. 이거 안 다룬다고 했습니다. 너무 복잡해요. 다루지 않겠습니다. 제곱까지만 다룰게요. 그러면 일단 1번은 이제 안 할게요. 우리가 이거 100점 맞을 게 아니니까. 그럼 2번 할 건데, 2번 보시면 x제곱 빼기 3x 더하기 1은 0일 때 x제곱 더하기 x분의 1의 값을 구해라 그랬어요. 이런 문제 처음 보신 분들은 거의 다 얼어요. 왜냐면 뭐 문제는 뭐 제곱 주어진 거는 제곱에 빼기 3x 더하기 1인데 갑자기 제곱분의 제곱분의 1을 구하라면 뭐 이건 다 얼죠. 그래서 최대한 처음에 주어진 식을 이 우리가 풀어야 될 식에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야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분수 나왔잖아요. x분의. 그럼 여기다 뭐 할까요? 곱하기 x분의 1 할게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x가 하나 약분되고요. x 다 날라가면서 마이너스 3, 1 곱하기 x분의 1은 이렇게 되겠죠. 그지? 이렇게. 그럼 얼추 모양이 비슷하려고 하죠? 그러면 좀 더 비슷하게 접근하기 위해서 3을 반대편으로 이항하면 어? 거의 비슷하게 왔습니다, 지금. 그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번에 얼추 비슷하게 왔으니까 여기서 이번엔 x 플러스 x분의 1을 뽑아내 볼게요. 얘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입니다. 이것도 인수분해인데 전에 다뤘던 것 같은데 이거 전개해 볼게요, 다시. 그래서 x제곱 그리고 완전 제곱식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곱하고 2배, 둘이 곱하면 1 되죠? 2배 하면 2 되죠? 그지? 세 번째 거 아니, 두 번째 거 전개하면 x제곱분의 1이야, 그지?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이 같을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봤을 때는 이렇게. 왜? 이것 때문에. 가운데 2 때문에. 근데 나오자마자 없어져 버리게 마이너스 뒤를 2를 취해버리면 x제곱 x제곱분의 1. 똑같죠? 그래서 이걸로 푸는 게 아니라 이번에 이제 얘로 풀겠다는 거예요. 관계 이해되시죠? 근데 아까 구해놨던 x 더하기 x분의 1이 3이니까 3 넣으면 어떻게 돼요? 제곱하니까 9 빼기 2가 되겠죠? 답은 7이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이거 공부 좀 많이 돼야 됩니다, 이거. 전에도 인수분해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 같은데. 자, 이번엔 9번 보겠습니다. 자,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건 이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팀과 오른쪽에 있는 팀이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항상 같은 식, 항등식. 그럼 일단 왼쪽을 전개해 볼게요. 그래야 오른쪽이랑 모양이 비슷해지겠지. 전개하면요, 2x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1x 전개하면 6x죠. 그럼 1x 6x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x 6x니까 플러스 5가 되겠죠? 마지막에 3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이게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a니까 x제곱 2, x의 5인데 똑같죠? 마지막 남은 거 이거 상수. 그래서 마이너스 3과 a가 같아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답은 4번입니다. 간단합니다. 그죠? 또 나왔네요. 등식. 이거에 대해서 xy에 대한 항등식일 때 ABC의 곱을 구해라. 아이고, 일단은 왼쪽에 있는 식을 싹 다 뭐 해봐야 될까요? 전개를 해봐야 되겠죠. 전개할게요. 그러면 ax 플러스 ay 플러스 bx 마이너스 by는 아하, 2가 있네. 아이고, 저거 붙냐? 저거 붙어. 그죠? 그러면 일단 2를 하나 안 썼네요. 2 쓸게요. 플러스 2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x끼리 여기도 모을게요. 여기 x끼리 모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ax 플러스 bx 플러스 ay 마이너스 by 플러스 2는 이제 쓸게요. 3x 빼기 5y 플러스 c입니다. 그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항등식 얘기 나왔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돼요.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되는데 x끼리 같아야 돼. x 달고 있는 여기끼리 여기. 그러면 ax 더하기 by니까 a 플러스 b가 뭐라는 겁니까? x 여기 있잖아. 3. 또 a 빼기 by잖아. 그지? 그럼 그때 y 달고 있는 게 마이너스 5니까 a 빼기 b는 마이너스 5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보시면 딱히 뭐 대단한 방법이 필요한 게 아니야. 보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b랑 플러스 b죠. 그럼 위에서 밑에를 통째로 더한다고 생각할게요. 그럼 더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2a가 되겠지. 그럼 b는 어떻게 돼? b 빼기 b니까 날라가요. 그럼 0이니까 필요 없고. 3 빼기 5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겠지. 우리가 공부한 건 뭐예요? a잖아요. a 앞에 뭐 있어요? 2 있으니까 뭐 곱해요? 2분의 1이요. 그럼 2분의 1 곱하면 약분되고 마찬가지 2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1 되네. a 찾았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3이니까 마이너스 1 어떻게 됩니까? 날려야죠. 이항해야죠. 그래야 b만 남잖아. 찾았다. C는 여기 있네. 여기. 그래서 뭐가 하래요? ABC니까 즉 그러므로 마이너스 1 곱하기 4 곱하기 아이고 2가 되겠죠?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8이겠죠. 구했습니다. 뭐 대단히 어렵지 않네요. 그죠? 자, 이번에는 11번 해볼게요. 11번. 다항식 얘가 또 얘기 나왔습니다. 나누어 떨어졌다라는 건 <clears throat> 나누어 떨어졌다라는 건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가 x 빼기 1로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뒤에 뭐가 붙어 있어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몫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몫. 그런데 이렇게 전개하면 얘가 나와야 되니까 반드시 2x가 있어야 될 거예요. 그죠? 이해했습니까? 그리고 여기랑 요렇게 곱해서 요 자리로 가죠. 둘이 더해서 요 자리가 나올 거 아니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x예요. 그럼 여기에 무언가랑 합쳐서 플러스 1이 나오려면 3x가 필요한 거잖아. 그죠? 마이너스 2 있으니까. 그럼 반드시 여기 뭐가 나와야 돼요? 3이 나와야 되겠죠. 끝났습니다. 그럼 전개하면 다시 왼쪽에 나온다는 얘기인데 요 a 자리는 마이너스 1과 3의 뭐예요? 곱자리죠. 그럼 a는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3. 풀었습니다. 대단히 어렵지 않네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번에 12번 풀어볼게요. 어디까지 있냐? 아, 여기 이 페이지만 하고 이제 복소수 넘어가면 되겠네.
아, 자, 이번에 12번 풀게요. 다항식 a 4제곱 b, a 세제곱 b제곱 빼기 2a 제곱 b의 인수가 아닌 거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을 뭐 하라는 겁니까? 인수분해하라는 거예요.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인수분해 가장 기본은 뭐야? 같은 거 물고 있는 거 찾아야 되겠죠? 똑같은 거 물고 있는 게 일단 A랑 B야. 그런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4제곱, 세제곱, 제곱이니까 같이 물고 있는 건 제곱이겠네. B는 B제곱, 세제곱이니까 B밖에 없죠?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공통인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A제곱 B로 밖으로 뺄게요. 이렇게요. 빼면은 A 4제곱 중에 제곱 나왔으니까 제곱 남을 거고 B 다 날라갔지, 그지? 없죠. 플러스 A 세제곱 중에 A 제곱 나갔으니까 A 남을 거고 B 제곱 중에 B 나갔으니까 B 남을 거고 마이너스 뭐 남아요? 2는 그대로 있겠지? 그리고 AB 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맞아요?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이제 밑에 게 인수분해를 또 왼쪽에 될 것 같은데 어? A 제곱을 뺐으면 여기 A가 없죠. 바보네요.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실수 좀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앞으로 이제 뭐 오프라인은 강의를 해도요, 가끔 이런 실수 좀 <laughs> 봐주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말이에요. 인수분해를 하면 민망하네요. 인수분해를 하면 이렇게 두 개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 당연히 a제곱이 있으니까 a가 들어갈 거야. 그리고 가운데는 1ab야. 근데 뒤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2, 1이 들어가야 돼, 그지? 근데 플러스 1ab가 됐으니까 플러스 2b 마이너스 b 하면 플러스 2ab 마이너스 ab에서 플러스 1ab 나오죠. 크, 풀었다. 이 얘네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인수가 되는 거죠. 찾을게요. A 여기 하나 있죠? B 여기 하나 있죠? A 플러스 B. 아이고, 없네요. A 빼기 B는 있잖아, 그지? 답은 몇 번? 3번입니다. 에헤이, 별거 없네요. 아, 그 다음 13번 풀게요. 13번. 다항식 응의 인수가 아닌 거라고 했네요. 그러면 일단은 보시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식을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똑같이 생긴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를 a라고 놓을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뀔까요? A에 a 플러스 8, 아이고 빼기 8이네요. 아, 이런 거 실수를 너무 자주 하네요. 네, 왜 그럴까요? 빼기 8 좀 너그럽게 봐주세요. 플러스 12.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2가 되겠지.
그죠? 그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두 개로 쪼개질 거고 a 붙어 있으니까 a 될 거고 12인데 마이너스 8이니까 12는 1 곱하기 12도 있고 2 곱하기 6도 있고 3 곱하기 4도 있는데 이 셋 중에 하나를 여기다 이제 조합을 해야 돼. 근데 마이너스 8 나왔으니까는 뭐로 조합할까요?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6으로 조합을 하면 플러스 10이 나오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6 즉 8a 성립하죠. 인수분해 한 겁니다. 그런데 아까 뭐였죠? a가 뭐였죠? x제곱 플러스 x였으니까 다시 바꾸면 플러스 x로 바뀔 거고 한 번 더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그런데 아이고 여기서 인수분해가 또 되네요. 그래서 x에다가 인수분해가 2 마이너스 2니까 2, 1 들어가야 되는데 플러스 1 되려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밖에 풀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추측을 해서 풀 수밖에 없습니다. 인수분해는. 마찬가지 6인데 그러면 x 반드시 있을 거고 제곱이니까 2, 3은 6이니까 2, 3 써놓고 플러스 1로 하려면 여기가 플러스겠지. 이렇게. 그래야 마이너스 2 플러스 3. 슬슬 감이 오시죠? 그죠? 인수가 아닌 거 찾을게요. 일단 4번 여기 있죠. 그죠? X 플러스 1이 아 없다. 그지? 이거 없네요. 나머지 다 존재하죠. 여기 시기에. 그렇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14번. 자, 마찬가지 인수로 가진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8이 인수분해가 되긴 될 건데 이건 무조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뒤엔 몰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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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이해하셨죠? 맞잖아. 좀 전에 선생님이 인수분해한 거 보시면 어때요? 인수라는 건 처음에 좀 덩어리를 인수분해했을 때 이렇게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인수분해가 정확히 됐기 때문에 다 아는 건데 14번에서는 그 뭐라 해야 되냐, 더 정보가 안 준 거잖아. 그지? 그래서 뭔가 예로는 됐는데 뒤에 곱하기가 어떤 덩어리가 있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럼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해 볼게요. 한번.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되면 0으로 날아가죠. 근데 그 뒤에 인수들도 다 뭐로 붙어 있어요? 곱하기로 붙어 있죠? 어? 그럼 무슨 일이 생깁니까? 이 앞에 0 하나 때문에 뒤에 애들이 어떤 아이들이 있더라도 다 뭐로 날아가요? 0으로 다 날아가요. 이해되십니까? 이 개념이? 근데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마이너스 2를 넣었으면 왼쪽도 다 마이너스 1을 넣어야지. 이렇게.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2의 세제곱. 이거 가끔 이거 6이라고 하는 아니 <laughs> 아이가 있던데 6가 아니죠. 2의 세제곱이니까 2를 3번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8이겠죠. 마찬가지. 제곱이니까 플러스 4인데 곱하기 a 있으니까는 4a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4랑 붙었으니까 플러스 8인데 마이너스 8까지 이렇게 는 0이 될 거고, 8 빼기 8 날라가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플러스 4a는 0이 될 거예요. 날라가니까 는 0. 그럼 마이너스 8 이항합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8이고 4분의 1 곱해야 되겠죠? 우리는 a가 궁금한 거니까. 그래서 4분의 1 곱하면 어떻게 돼요? 4, 1은 4, 4, 2, 8 구했습니다. 만점 도전인데요. 문제 뭐 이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이 개념만 잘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인수로 가지면 곱하기의 덩어리로 빠바박 쪼개질 건데 그때 대충 0 만드는 거 하나 찾아서 넣어보면 thank you하게 뒤에 다 날라가고, 그럼 오른쪽에다 마이너스 2를 넣어서 대입했으니까 왼쪽도 대입을 해야 되겠죠. 안 그러면 삐지니까. 대입을 빠바박 해서 더하기 빼기 정리 싹 해서 구해놓은 겁니다. 되게 어려운 개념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밑에 15번은 여러분들 15번은 이거 공식 외워야 됩니다. 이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문제인데 공식까지 외워야 되면 굉장히 힘들겠죠, 여러분들. 그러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킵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럼 그 다음은 이제 또 뭐 방정식과 부등식 나오는데 잠깐만요. 문제를 찾아야 되겠죠. 네, 찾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2단원 방정식과 부등식인데, 이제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이랑 직접 만나서 수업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좀 떨리네요. 예, 제가 은근히 뭐 낯을 가립니다. 지금이야 이제 이게 방송이고 유튜브고 하니까 제가 조금 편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같이 이제 만나서 얼굴 맞대고 공부를 하게 되면, 예, 이제 좀 낯을 가릴 것 같아요. 제가 은근히 쑥스러움을 많이 탑니다. 그리고 동시에 보고 싶어요. 예, 한 달을 이렇게 지냈죠. 그래서 유튜브로만 지냈는데 보면서 이제 봤는데 궁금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얼마나 재밌을지 기대도 되고요. 여러모로 참 기대가 됩니다. 빨리 일주일이 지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여담이 길었고요. <clears throat> 여담이 길었고요. 바로 또 문제 이어서 풀게요. 방정식 응이 중근을 가진대요. 기억나십니까? 중근을 가진다는 건 이 식의 모양이 완전 제곱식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 그럼 이 식도 뭐로 가야 된다는 겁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건데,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요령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x제곱과 x까지만 따로 뺄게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식 가지고만 완전 제곱식 만들게요.
이건 나중에 쓸게요. 나중에. 헷갈리니까. 그러면 x제곱 2x였으니까 얘를 풀면 이게 나와야 되니까 x 반드시 있을 거고, 그리고 가운데 뭐였죠? 얘랑 얘 해서 곱한 다음에 두 배였죠? 그럼 x랑 뭐를 곱한 다음에 2까지를 해야 2x가 나오겠습니까? 플러스 1이겠죠. 그죠? 그런데 이것도 아까 x제곱 x제곱분이랑 똑같지만 전개라면 x제곱 플러스 2x에 플러스 1이 나와요. 그럼 둘이 같아요? 안 같죠? 빼기 1을 해놔야 같겠지. 그래서 이 빼기 1을 미리 뒤에다가 양념을 미리 쳐주면 나오자마자 튀어나오자마자 마이너스를 빵 치면서 둘이 어떻게 될까요? 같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2x를 이제 어떻게 바꾸는 거예요? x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고 이 n 빼기 3은 이제 마저 뒤에 따라와야 되겠지? 이렇게요. 그럼 정리가 일단 되네요. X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처음에 선생님이 말씀드렸지만 완전 제곱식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중근이 되려면 이게 있으면 되는데요. 안 돼요. 이 식도 0으로 날아가야 돼. 즉 그러므로 n-4도 0으로 날아간다. 즉 m값은 4가 된다는 거죠. 답은 3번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중근 얘기 나오면 무조건 완전 제곱식만 떠올리면 됩니다. 네, 바로 다음 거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연립방정식 응의 해가 x는 a, y는 b, z는 1일 때 a 빼기 b의 값은 이랬네요. 그러면 일단 z가 숫자가 살아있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볼까요? 여기다 세 번째 거 뭐 어떻게 돼요? 1 더하기 x는 5가 되겠죠? 그럼 x 구할 수 있겠죠? 1 이항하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아하, 구했네. 그럼 이제 x를 구했으니까 여기다 첫 번째 거에 대입해볼까요? 4 플러스 y는 6. 또 y 구할 수 있겠죠? 누구를 이항합니까? 4를 이항하면 되겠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내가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궁금한 것만 혼자 냅두고 나머지는 다 반대로 날리는 거예요. 만약에 y가 오른쪽에 있으면 그 y 오른쪽 좌우에 있는 걸 왼쪽으로 날린다고. 좌변으로. 누굴 기준으로? 요거 등호. 아시겠죠? 그럼 4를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 6 빼기 4니까 2가 될 거예요. 다 구했네요. 그래서 a 빼기 b니까 4 빼기 2, 즉 2가 된다. 풀었습니다. 어렵지 않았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3번 풀어볼게요. 자, 2차 부등식 x제곱 빼기 5x 플러스 4인데요. 얘를 0으로 생각할게요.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마음이 편해. 괜히 부등식 보이면 좀 뭐 쫄게 되더라고. 저도 그렇고, 저는 뭐 이렇게 안 쫄은데요. <laughs> 학생분들은 좀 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일단 얘 뭐 해야 돼요? 얘 2차식 풀기 위해서 인수분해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건데 이게 4인데 마이너스 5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x의 값은 뭐가 나옵니까? 4가 나오고 0 되려면 x의 값이 뭐가 돼야 돼요? 1이 돼야 돼. 그런데 이걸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x값이 1과 4예요. 이렇게. 그런데 4와 1 값을 지금 곱한 상황인 거잖아. 그지? 맞잖아. 0이 나왔으니까 여기 점을 찍으면 되는데, 이렇게 점을 찍으면 되는데 0보다 그 하필 원래 어떻대요? 아이고. 작거나 같대요. 작거나. 그럼 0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이 둘보다 값이 어때야 됩니까? 작은 값들이 이 안에 옹기종기 모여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맞잖아. 둘이 곱해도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 점도 찍히겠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2차 부등식의 풀이법이에요. 만약에 x제곱 빼기 5x 플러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 인수분해를 해서 1과 4의 점이 찍히는데 크니까 이렇게 날아가야 되겠지. 그래야 더 커질 거 아니야. 4, 1 값보다 곱했을 때보다 커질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떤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으면 안으로 모이고 어떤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면 밖으로 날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공부하기 편합니다. 저도 이렇게 실제로 가르치고 있고요, 여러분들. 어쨌든 이 안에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네요. 그럼 이 안에 자연수 몇 개 붙어 있습니까? 여기에 같다가 들어있기 때문에 1도 됩니다. 만약에 그냥 이걸 쓰면 1이랑 4 포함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럼 어쨌든 이 안에 뭐 있겠냐? 1, 2, 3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어허, 4개. 4번 풀었습니다. 그런데 원래 4번을 풀어야 되는데요. 바로 밑에 6번 봤더니 똑같은 유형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풀어볼게요. 자, 그럼 그림은 2차 부등식 응의 해이다. 그러면 일단 0 만드는 값이 끝에 찍혀 있겠죠. 아, 1, 마이너스 1과 2였다는 거니까 2차 부등식이 원래 어떤 모양이었다는 겁니까? 마이너스 1 찍히려면 플러스 1이었을 거고 2 찍히려면 마이너스 2였겠지. 이 정도는 감이 오시죠? 그런데 B가 A보다 크니까 여기 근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 A랑 B가 나와야 돼. 0 만드는 값이 A랑 B잖아, 그지? 그래서 A가 뭐가 나올까? A가 작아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2여야겠네. 이해하셨죠? 그죠? 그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아, 둘이 합구하래요. 끝났네요. <laughs> 다음 몇 번? 3번 했네요. 풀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4번 풀게요. 5분 남았네. 자, 4번 풀게요. 복소수 A 빼기 2x의 켤레. 켤레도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켤레는 안 보이네요. 미안합니다. 아, 여기 있네요. 켤레는 제가 어떻게 생각하자고 했죠, 여러분들? 운동화 생각하자 그랬죠? 운동화.
그래서 운동화가 왼쪽 방향, 오른쪽 방향이 반대인데요, 여러분들. 방향이 반대인데 모양은 똑같죠. 하지만 방향이 반대지. 그래서 켤레는 뭐라고 생각하면 됩니까? 그 숫자나 문자 자체는 똑같은데 뭐가 반대이다? 부호가 반대이다. 그러면 a-2i의 켤레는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항상 켤레를 생각할 때 근데 어디 생각해야 되냐면 이 복소수 i 쪽 생각해야 돼요. 허수 쪽. 그래서 켤레는 a 플러스 2i라는 거죠. 근데 그 구해놓고 봤더니 그 켤레가 뭐래요? 3 플러스 bi래요. 이렇게. 그러면 허수끼리 붙어있는 팀이 똑같을 거야. 2랑 b. 아하. 그리고 i가 안 붙어있는 끼리 같을 거니까 a는 3 끝났어요. 답은 a 플러스 b 3번입니다. 쉽다잉. 그죠? 자, 그럼 이거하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샤프가 고장나가지고 잘 안 나오네. 아, 했네요. 자, 얘를 계산하면 이랬으니까 일단 계산합시다. 이거 계산하기 전에 우리 이거부터 할게요. 6 플러스 3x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4x야. 아이고, 또 부러졌다. 샤프가 이상합니다. 예. 샤프가 맛이 마탱이 같네요. 그러면 일단 괄호가 자동으로 풀릴 거야. 왜냐면 여기 분배법칙 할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럼 6 플러스 3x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 반대끼리 충돌하면 마이너스 바뀌지. 플러스끼리 충돌하면 당연히 플러스지. 그래서 친구끼리 그리고 친구끼리 계산하자 그랬죠? 6 빼기 2, 4, 3 더하기 4, 7x지. 그죠? 그러면 이 x자리에 그냥 뭐만 들어가면 돼요? i. 그래서 다시 4 플러스 7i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어디 있죠? 네, 3번에 있네요. 그래서 이게 복소수의 계산이긴 한데 그냥 문자의식 더하기 빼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이 정말 어마무시한 개념을 물어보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임하셔도 됩니다. 자, 3분 남았으니까 하나만 더 할게요. 원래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2에서 1이니까는 여기서 여기까지로 못을 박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x니까. 근데 최소값이래요. 그럼 이 빨갛게 표시된 영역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y의 영역이겠지? 근데 최소값은 생각해봐요. 제일 작은 데가 어디겠어? 여기겠죠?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맞잖아. 눈으로 봐도 여기가 제일 작고, 여기가 제일 크고, 여기는 뭐 어중간하고, 그지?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 즉 2번, 1번입니다. 만약에 문제가 최대값을 물어본다면 당연히 제일 큰 데가 어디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클 거 아니야. 이때는 뭐가 돼요? 2가 되겠죠. 어렵지 않죠? 이게 식이 이렇게 어마무시한 식이 있는데 모른 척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예, 이것만 하고 마무리 짓게요. 또 얘기 나왔으니까. 마찬가지 x가 0에서 3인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Thank you죠. 원래 표시 안 돼 있어요. 원래 여기까지 다 그렇게 그려져 있어. 원래 이것만 주고. 결론적으로 뭐야? 여러분들이 최대한 맞출 수 있게 되겠다는 거야. 얼마 thank you야. 그럼 그림상 봅시다. 느낌상 제일 작은 게 어디예요? 여기. 제일 큰 게 어디예요? 여기에요. 근데 최대 물어봤으니까 여기겠죠? 이때 가리키는 게 6이죠. 근데 반대로 또 만약에 문제에서 최소 값을 요구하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이때는 뭐가 된다? 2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최대값, 최소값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1분 정도 남았는데 뭐 하나 더 풀기가 만만한 문제들이 아직 안 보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타임 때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